아스, 아스트라?
아니, 아니, 빼, 빼, 빼.
아스트라. 뭐, 이거 어디야? 외곽?
안 되면, 내가 근데, 안 되면 그냥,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아직 안 끝났어요. 붙는 중, 붙는 중.
어, 터져, 터져, 터져.
잡을 것 같아요.
장미형 한 대 치면 되겠다, 그래서.
잡겠다.
잡았네요.
거리 나왔다.
못 쳐?
자.
나이스.
딱 한 대 친 거 아니야?
다, 다시, 다시 산.
<laughs>
네.
<laughs>
아니요.
야, 야, 해서 이번에 완전 한 대 친 거 같은데?
아니라고. 자, 올비 쪽에.
저사 몰라?
저산올라. 준비 고. 페러. 잡았다. 멜리까지.
나이스.
앞쪽에 토몬 칠게요. 토몬. 지금 페러.
야, 생으로 가, 생으로, 생으로, 생으로.
멜리까지 다.
거리가 안 돼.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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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로, 활로, 활로.
아이,
아,
어, 왜 소환이었어, 씨.
여기, 검유리 오잖아. 검유리, 검유리, 검유리,
아.
건유리.
장미형.
붙어요, 건유리.
반가! 들어갔어, 한 대 맞춰!
막타, 막타 드세요.
오케이.
아이고.
자, 이제 빠지면서.
샤드.
들어옵니다.
돌방 없어.
빠지세요. 빠지면서, 빠지면서.
돌방 없어, 이제.
다섯 시 카루버파, 카루버파요.
아, 저걸 못 받아니.
이제 도세요. 같이 들어가세요. 스텔스 하시고.
돌방 아직 참, 또,
아, 씨, 소리가 이렇게 안 터지냐,
잘 좀 해라고. 또 편하게 도망만 가지 말고 좀. <laughs> 해적한테 치니까 해적한테 그
아,
이두령, 이두령 치는 중.
법사 있다, 저거.
네, 예, 이도랑 봤어요.
아, 이두령이야?
이도 매주 안 된다.
반가! 돌진까지! 한 방, 오케이.
나이스.
이제 뒤로 좀 살짝 빠지고.
저 여섯 시 쪽, 혹한 쪽 보세요. 혹한 쪽, 법,
혹한
네.
법 온다.
쫓, 쫓아오네요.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몰라클 돌았습니다. 조심하세요.
마을이야? 아이.
마을.
돌진밖에 없어. 돌진밖에 없어. 저 혹한 있다, 혹한.
저, 저, 저,
또 나, 나, 나도
홍칸에 보이네요.
혹한 달을 보는 모시기.
마을 왔어. 갈, 갈갈래.
저 동의, 동의
혹한 쪽에,
한, 한,
때문에 한번,
음.
응?
동의 한번 해주세요.
많아요, 많아요.
노스 말,
하나,
말 치세요. 말, 말,
말에 말치래.
세상
그냥 말요.
말, 말, 말.
오케이, 말 쳤어.
나가라고?
오케이, 정신 끝.
겁나 많아?
셋?
숨어 있는 거야, 얘도.
법사 숨어있어, 법사.
바로 온다.
애들.
자, 올라,
몰라, 몰라, 몰라.
아니,
정명 안 돼요.
올라, 올라, 저거 죽는다.
정명 안 돼요. 정명 안 돼요.
아니, 쉐이, 쉐이.
고!
칸, 칸.
세,
정명 안 돼요. 못 가요, 이거.
세이, 세이, 한 방!
힐할게요.
한 방.
오케이.
자,
자, 저, 법사가 치기 때문에.
아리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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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개딸인데 내가 있어.
됐어, 됐어, 됐어.
태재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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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뒤에 스파이 봐요.
한 방, 스파이 한 방!
스파이더. 아, 태자!
아이, 손 드는 거 봤는데.
와. 야, 법사가 먹었는데, 역시 법사 전타가 세.
아,
아, 있어, 있어. 앞에 이렇게 몰라, 몰라.
파일,
태자 큐, 큐.
아, 저기요?
한 반만.
말입니다.
응, 산하게.
아, 그래도 하- 숨어있다 하나 먹었네.
아, 이거, 쉐이 잡았네, 쉐이.
그래도 한 건 해.
힘든 거 잡았네, 힘든 거.
한 건, 한 건 했어.
어.
네?
아, 바꿀까요?
파라다이스.
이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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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스.
오! 오! 돌진!
슈페, 멜리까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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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방각까지! 들어갔어! 한 방! 오케이!
어, 뺏겼어.
야,
에이.
옥상, 옥상.
지렸다.
뺏겼다.
에이.
와, 뭐지?
야, 이거 좀 빠졌다. 한 방! 오케이!
샤, 샤, 샤.
<laughs> 완전 저거는 개딸했다, 개딸.
하하하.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단번, 바로 한 번만요.
어.
잠시만요.
재채기를 항상 해야 된다니까, 그래도.
태자님은, 태자님은 안 죽어요. 계속 들어가세요.
레오 왔네.
또 누구?
신캐 쪽에 토먼 지금, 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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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뺐어, 뺐어.
상?
한번 빼고.
어, 어, 어.
뭐, 뭐지?
자, 좀 빠짐심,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니, 나, 나 걸렸다.
앞에
돌방 있어, 돌방 있어.
저 마을, 마을이야.
네.
어, 돌방 있어요.
찍어줘.
뭐라 찍어?
법사 없으니까 하나 딱 찍고 마을
나 오부대기 걸렸어,
하나,
갈게요.
오부대기.
빠지면서 하나 찍자.
어, 하나 찍어. 이렇게, 그렇지.
그게 아니고 오부대기 걸려갖고 마을 왔어요. <laughs>
음, 돌진 빠졌어요.
예, 야, 괜찮아.
방가.
돌진 빠졌어, 태자.
네.
내가 막아줄게.
큐 했어요. 그냥 뛸게요. 아니요, 일단 뛸게요, 그냥.
야, 이거 십으로 까도 되는데, 저 쌍놈 새끼 피가 쭉쭉 빠지네, 저.
네.
야, 옆에, 옆에,
말 칠게요.
뭐, 뭐, 뭐.
해리, 해리,
궁, 궁 돼요. 궁, 궁.
어? 고! 고!
아, 안 돼, 안 돼.
고!
깊어. 궁, 궁, 돼.
고!
너무
왜?
궁 깊어, 궁 깊어.
네.
방가 쳤는데, 방가
힐.
벌써?
쳤는데, 응!
말,
캐산, 캐산 멜리.
방가, 개, 아이, 못
말이 안 풀려.
아, 다 다른 거 찍는다.
때려.
말 치세요.
신캐 일이요?
아, 자, 저 힐 한 번만.
아, 궁,
산중에 산중, 산중, 산중.
이건 쳤는데.
궁, 왜 안 죽었지? 뺐나?
아이, 궁, 저기 한참 늦게 쳤지, 뭘.
한참 늦게 쳤어요. 아무,
저주를 늘,
태자, 셋, 셋죠?
<laughs>
다, 아까 될 지났는데.
응.
<laughs>
화살만 쏘고 있었어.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화살만 쏘고 있었어.
나, 피는 다 뺐어, 그래도.
셋죠.
그거 딸,
저기, 스탑?
예, 버리고, 요건 궁.
어.
궁.
열렸다. 죽었다. 궁, 멜리. 회로까지.
돌진까지, 돌진까지, 오케이.
끝. 앞에 토만. 자,
빠졌어. 잠깐만요. 열두 시 외곽에 있어.
아스라 또 하네? <laughs>
아니, 그래, 야, 그래, 어, 누구?
궁 한 번, 궁,
여기 벽에 딱 붙어서 하나
궁,
어?
가자.
궁, 궁,
공 찍었어.
박아줘. 걸어줘, 멜리.
멜리.
야, 거리가 안 나, 씨. 돌진, 됐다.
한 방.
이제
나이스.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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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죽었네. <laughs> 나는 마을 쳤, 나는 마을 쳤어.
아, 나 미치겠다.
참, 참, 나는 마을
와.
다산, 다산, 다산이야, 다산.
쳤어.
아, 저도 아니야? 아, 연락 좀 하고.
와,
야, 야,
붙으려고,
그리고 다, 다,
또
붙으려고 했나 보다.
다행히,
있어, 또 있어.
법, 법 하나 붙었다.
바로,
뭐 어떻게, 누구?
랜디 거 간다.
맹자, 맹자, 맹자,
맹자,
맹자, 돌진.
멜리. 맹자, 페로까지.
이거, 아이, 빠졌어.
와, 한 방인데.
바로네.
야, 여 앞에 있잖아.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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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아.
와, 어,
누구, 방가 넣어줄게, 형. 난 몰라. 이거 방가 넣어줄게.
자비양산,
힐 들어가요.
한 번 더.
큐 안 돼 있었구나.
어, 뺐는데?
와, 힐을 먼저 하는데도,
와, 저사 몰라,
저사 몰라,
어, 좀,
이 새끼. 저사 몰라.
저사 몰라.
자비양 그냥 한 방에 갔네.
저사 멜리?
와, 이제는 안 놀아줄 것 같지요?
캐러멜.
오, 온다.
오,
네.
준비, 사유, 사유
눈뽕 한번 할게요.
와.
준비, 사유 준비, 사유 준비.
눈뽕 할게요.
사용후패 찍었어요.
사유 옆에 간다.
네.
하나, 둘, 셋, 고, 페러.
눈뽕, 맞눈뽕이다.
멜리까지 콜. 누나 큐.
맞눈뽕이에요. 맞눈.
바로 많이 해.
한 방. 아, 진짜 한 방인데.
와, 진짜 한 방인데, 씨.
저기 록 들어온다, 록 들어온다.
개념 뺐어요, 개념 빼고.
검유리, 검유리, 검유리 일 번, 검유리 페러.
어, 태자산.
태자 말려.
검유리 페러.
뺐어, 뺐어, 뺐어. 빠지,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멜리까지 콜.
말 치세요. 어, 나이스.
또니산.
그렇죠.
개념산.
빠이다가, 빠이다 하나 찍게. 누나 이런 거 할게.
잠깐, 잠깐, 잠깐. 햄나산, 응.
자, 돌방 없어요, 돌방.
햄나 큐, 큐 한번 해주세요.
돌방 열 시.
이렇게 온다. 파이어폭스 온다. 파이어폭스 준비, 바로 준비.
네. 돌방.
빠졌고, 빠졌고, 준비 다시 사유. 빠졌고.
가요.
자, 우측에, 우측에 일 번. 해리, 고, 지금. 테러. 자, 멜리까지 풀.
아, 다 이게 마음 되는데.
아, 웬니산.
자, 마닐. 나 빠질게. 말,
웬님산.
돌방, 돌방 남았어, 돌방 남았어.
난 맑았어, 난 맑았어.
잠깐, 잠깐, 산중, 산중. 그냥 계속 뛰어요, 계속 뛰어요.
하나 빼고.
크리, 크리 되나?
삼,
전 아홉 시요.
오케이.
자, 돌방.
돌아오면 얘기죠. 저기 따, 그냥 따먹어도 돼.
네, 돌방.
힐 하면 사네, 우리. 그냥.
열 시.
오케이.
한파예요? 한파 아니죠?
돌방 열 시.
한판 넘는 거 아니에요, 얘는?
그치, 넘는, 넘는 거
아빠 넘어요.
이거 붙을만해.
같지?
압록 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네, 돌았습니다.
사자 하나 닦게, 사자 하나 닦게, 마르샤.
수,
네, 준비. 하나, 둘, 셋, 고.
수,
테러.
돌치.
자, 멜리까지 풀. 풀 줘줘.
반가.
일, 수,
앞에 서브 칠게, 너 힐 안 돼. 많이 줄게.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많이.
일,
많이.
어, 땄어.
사,
자.
수,
빠지고, 빠지다가, 빠지다가, 이제 빠지다가.
큐.
뚜니 뺐어요, 뚜니 빼고.
삼,
햄나 빼고.
빠지다가.
나,
목님 그냥 뛰세요.
빠지다가.
나,
산중에 산중.
이렇게, 일단 많이 줄게.
나,
많이. 오케이.
샤샤샤.
나, 나, 나.
이제 뻥 한번 주세요.
우리가 아직 풀파가 아니라서.
응.
아미도 뻥 한번 주세요.
샤샤샤. 풀파면 그냥 한번 붙어볼만 하겠는데. 근데 저기 한파가 좀 넘죠?
응.
네.
일단 중요한 애들만 따면 되니까, 잠깐만, 잘 보자.
중탑 쪽에 있네, 중탑 쪽에.
멜리 들어갔다 찍는데, 우리 중탕 하나 있어.
자, 돌방 나와.
햄나 앞으로 좀 빼드리고, 네, 빼드리고.
오케이.
어, 섭취네.
잠깐만.
음, 하나 찍어주세요.
네.
맨 앞에 레오 있다.
<clears throat>
레, 레오,
레오.
레오 바로.
레오 바로 간다. 일단 페로.
구, 엘리,
멜리 들어간다. 지금 멜리.
반가.
바로 많이 줘야 된다, 누나.
삼,
오케이.
내가 많이 줄게. 내가 많이 줄게.
오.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자, 말 간다. 서브.
마을, 마을.
삼,
샷.
잠깐만, 태자 한번 빼고, 햄나 빼고,
음. 괜히.
좌측에, 좌측에 필.
아배양산하고, 뚜니산하고,
해리.
해리,
일 번 찍었어, 일단. 해리 준비. 들어가야 돼.
자, 돌, 돌방 없어요, 돌방 없.
해리 들어가야 돼.
해리 멜리, 삼,
아우, 나 못 넣었어. 자, 페로까지. 됐어.
뺐어, 뺐어,
오케이.
아우, 어, nice.
뺐어, 뺐어, 뺐어.
필.
Nice shot.
어, 나 뭐 걸렸다. 오케이. 말 말 간다, 말 간다.
어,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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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중, 산중. 말, 말.
오케이.
오케이, 앞에 서브 칠게, 일단. 앞에 서브 친다. 서브, 서브.
저 콩, 콩콩이가 없어요.
필 들어온다. 필 준비, 필 준비, 필 준비,
삼,
격이 다 없어요, 격이 다.
페로. 필 페로, 필 페로, 멜리까지 풀.
빠지고 빼요.
저 힐이 안 들어와요, 힐이 안 들어와요.
빠져, 빠져,
예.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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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괜히 빠지고, 괜히 빠지고, 많이.
어디는 일이 안 들어가.
네, 거리가 힐이 안 들어와서 못 들어갔어요.
괜히 빠지고. 오케이.
빠져요.
앞에 서브 칠게, 어.
쭉 빠져요, 쭉, 쭉.
앞에만, 일단 앞에 서만.
잠깐, 아미님 하나 드리고.
우리 정, 정비하고 그러고 들어갈게요.
어, 됐어, 됐어. 이제 다 모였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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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병 한번 빼두고, 잠깐만.
뒤로 한번 빼주고, 나, 나,
수,
됐어, 됐어, 됐어.
나, 나 페로, 나. 빠져, 펜 뒤로 빠져, 잠깐만.
뚜니 한번 빼고.
아, 디센터, 디센터.
이번에 눈뽕 할게요, 눈뽕. 들어갈 때.
누구야, 누구?
잠깐만, 아직, 삼 번 행운 준비, 아, 빠졌고, 앞에 여포. 여포 일 번.
눈뽕이요? 한 번 더 할게요.
여포.
들어가요. 한 번 더 할게. 들어가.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피!
한 번 더 할게, 들어가요.
우리도 눈뽕, 우리도 눈뽕.
눈뽕 두, 눈뽕 두 번 다 했어. 눈뽕 두 번 다.
우리도 눈뽕.
터져줘.
우리도 눈뽕.
큐 됐어요, 파이어폭스.
어, 뺐어, 뺐어, 뺐어.
태자, 태자, 태자.
태자 빼고.
오케이. 앞에 서브 친다. 앞에 서브. 들어.
개님산하고.
민세 참으면 안 되겠네.
우리 엘마 쪽으로 빠지자. 엘마 쪽으로 빠지다가, 아, 나 페라다.
다배영 한번 빼고.
필 찍어놨습니다.
한 번만 주세요. 자, 해리 가자, 해리. 해리 돼요? 혹시 다? 해리 한번 찍어봐요.
우리님 산.
네, 오케이, 해리.
해리, 해리 간다. 해리고, 지금 해리, 해리 페러.
아이고, 필이 있기 때문에.
아이, 서브.
서브래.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만일,
아.
네, 서브라서.
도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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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한 방.
도라이, 도라이.
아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자, 나이스.
어, 파워샷 적중한 것 같은데.
저 콩콩이가 없어서 지금 탈 수가 없어요.
자, 서브, 서브 치고 좀
개님 일단 산하고,
자, 빠져, 계속 빠져, 빠지다가.
흑마도 산하고, 누나, 바로 큐, 바로 큐, 누나.
자, 사유 준비, 사유 준비, 사유 준비, 사유 준비, 사유 준비, 하나, 둘, 고, 사유 페러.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반가!
빠졌어, 빠졌어, 앞에 토만, 앞에 토만.
대자산,
자, 큐.
또는 산.
아, 저, 정비 좀 해요.
여유돼, 여유돼. 빠져.
안, 안 놀아주네.
마르샤? 뭐, 뭐, 마르샤 맞나?
한 방 넘는 것 같은데, 씨, 저거, 씨.
잠깐.
오늘 큐가 다닌데.
자, 뒤로, 조금만, 조금만 뒤로.
너 활로, 활로 하나 찍어. 뒤, 뒤쪽에서 한번 까세요. 활로. 필. 필 한번 찍어요, 모두. 필. 필 갑니다. 필 갑니다. 지금. 자, 슈페. 필 슈페. 멜리까지 풀. 필, 필, 필.
아, 큐 됐어요.
됐어요, 형. 형, 형 너무 멀다, 인간적으로.
아, 뒤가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까야지.
뺐어, 뺐어, 뺐어.
바로 바꿔주세요.
빠지고. 다시, 다시 필 준비. 아, 필 준비하세요. 필 준비하세요.
야, 또, 또 뭉친.
필 한번 날려주세요. 필 준비. 옆, 옆에서 까, 앞에 들어가지 말고, 옆에서. 자, 필 준비. 나만 빼줄 생각하면 돼. 자, 가- 간다. 지금.
음.
필 슈페. 멜리까지. 풀.
반가.
앞쪽 토만. 샷. 많이 줄게. 자, 많이.
디센,
아, 잠깐 빠지시면서.
많이. 앞에 서브 칠게.
디센 탔어요.
앞에 서브. 앞에 서브.
디센 탔어요.
그래서 살짝 빠져, 빠져. 빠지면서, 빠지면서.
우리, 우리님 큐 한 번 하시면 제가 이렇게.
그냥 빠지면서 록만 찍을게, 일단 록만.
오케이.
아, 저기 계시구나, 앞에.
오케이.
누나, 누나.
어, 쇼크신가?
한마산, 뺐어, 뺐어, 뺐어.
큐.
재민님 빼줘.
자, 여기 사유 한번 찍어봐요. 사유 일 번 갈게요. 크리 준비돼요?
자, 돌방 왔어요. 돌방 왔어요.
크리 열 시요? 열 시.
열 시 내가 좀 빠져. 햄날 뒤로 빼줘요, 한번.
자, 돌방 나왔어. 돌방 나왔어. 형, 나왔어요.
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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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하나, 둘, 고.
됐습니다. 온.
자, 자.
돌진, 반가.
페러.
아, 또 서브야.
멜리까지 풀. 자, 자, 많이 줄게.
오케이.
일단 만일. 만일 주고, 누나 큐 한번 하세요.
잡았어요.
나
햄누, 햄누 개인 만일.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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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빠졌지?
답의 산하고.
오케이, 아, 서브.
그냥 뛰세요, 뛰세요. 제가 뒤에서 산한 중이에요.
오케이, 앞에 서브.
뒤에서 산한 중이에요. 그냥 뛰세요.
앞에 서브. 자, 일단 여기, 여기, 뭐, 일단, 일단 페러. 페러.
아, 아미님 산 중.
영호, 영호 페러. 오케이, 여기 또 빠지면서 적을게요. 우리 빠지면서. 누나 바- 방어 한 번만 주세요.
근데 나는 왜,
그래도 놀아주네.
어, 나, 나, 발, 발 한 번만 주세요. 법산.
발 나왔습니다.
응.
어, 빠지다가. 록드럼 다 빠졌죠, 지금 여기. 록드럼 빠졌죠? 어, 나 발, 발 빠졌다.
크리 여덟 시.
잠깐만. 발도 붙고, 오케이.
크리 여덟 시요. 아홉 시.
잠깐만. 서브 한번 칠게요, 일단은. 서브 한번 치고.
내가 두드려 맞을 수 있으니까. 아, 지키는 놈이 없네. 사유 갈게, 그냥 사유. 사유 일 번. 하나.
잠시만요. 조금만 잠시요.
일단 패러벨리 계속 넣을 거야. 슈페까지 들어갈 거야. 다
예, 지금 곡.
나 공격이다.
찍게요.
자, 슈페.
돌진, 박아.
아, 슈페 못 넣었다.
박아, 박아.
샷.
오케이.
샷.
둔산.
어이,
일단, 일단, 일단
잠깐, 잠깐, 산중에, 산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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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중.
서브 안 된다.
산중, 산중.
자, 페러 누나.
건강 좀 줘요.
누나 뻥 한번 주세요.
샤, 샤, 샤.
야, 딱 저주랑 방각 들어가는 게 딱 보여서 쳤네요, 딱.
뻥 한번 주세요.
아.
누나 뻥, 오케이. 자, 들어갈게. 해리 한번 찍어보세요, 이번에. 해리 일 번 찍었어요.
아, 형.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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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형님, 신캐, 신캐 아직
빨리.
아, 형, 형, 나, 나 좀 어떻게 좀 해줘봐요.
안 돼.
알았어, 알았어.
나, 나는 자꾸 거시기 전에.
알았어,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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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야, 이 정도면,
놀아주네, 그래도.
필, 필 한번 찍을게, 필. 필 준비. 갑니다.
히, 한번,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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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나 찍고 들어올 거야, 나 찍고 들어올 거야. 한번 빼야겠다, 나 빼야겠다.
다명 뺐어, 뺐어요, 다명 뺐어.
오케이. 그냥 빠져, 그냥 빠져.
너 못 찍었어. 나는, 나는, 나는 못 찍었어.
태자산!
마늘,
됐다, 됐다, 됐다.
나는,
마늘, 마늘.
뺐어, 뺐어, 뺐어.
나는, 나는 못 찍었어.
해자.
나는,
햄마산, 또라이산, 아메님 위로산,
어.
없는 빵 한번 찍자.
네. 아, 제가, 제가 방금 못 찍었네.
개님산,
아니, 저도 못 찍었어요.
네. <laughs>
안으로 너무 들어갔어.
저기, 저기 암벽 하나 있어.
아,
빨리 들어가야 된다. 필 한번, 지금, 지금 가면 된다. 필 지금 가면 된다.
필, 필.
필 슈페 넣을 거예요. 하나, 아이고, 들어간다. 뒤에, 뒤에도 가면 돼, 그냥.
진짜 빠져.
자, 슈페.
저 눈뽕이요?
태자,
페라서, 페라서.
눈뽕이요?
태자 뺐어요, 태자 한번 뺐어요.
누구, 누구, 누구?
필이 내 필 했잖아, 이씨.
다병 뺐,
천천히 찍으세요. 바꿔서.
네, 찍었어요, 찍었어, 찍었어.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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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뺐어, 뺐어, 뺐어. 잠깐.
이씨.
돌진.
태자산,
네, 혼자십니다, 거기.
잠깐만,
어, 예.
아니, 잠깐, 잠깐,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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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중, 산중, 산중.
다 빼줘, 다 빼줘, 다 빼줘. 자, 말가 그냥.
어.
다 빼줘, 그냥.
야, 이제 딱 똘똘 뭉쳐있네. <laughs>
괜찮아, 저 이제 할만해. 나 또 종이 먹고 갈게.
저, 언당 좀요, 그냥.
종이 먹었어.
야, 이 정도면 쟤네 농락 가는 건데, 우리가?
나 대기. 저, 저도 종이 먹어요, 지금.
종이 먹어. 자.
난,
갔나? 어, 기다려주네.
그냥 있어. 자, 필, 필 찍고, 옆에 록,
저, 아니, 들어가, 들어가면 죽어요, 근데, 형님, 저기.
형, 형, 형.
옆에 들어가고 바로 힐하면 돼.
아니면 잭슨.
아니, 그러니까 문봉할 때 들어갈 때 얘기해요. 문봉할 들어갈 때.
자, 필 찍었어, 일단. 필, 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